I'm lying wide awake, I can't sleep tonight. Staring at the ceiling like a restless child. 'Cause you run around telling all these lies. You're telling all these lies, boy. You said you needed space, but you're out right now. Drinking with your friends, having a good time. But when you're feeling lonely, you come back around. You come back around. Round. Oh. I'm done picking up your pieces. I'm done healing all your scars. You say we're done, but then next morning you regret what you said, huh? Here we, here we go again. You tell me, tell me we're just friends. But then you call me feeling sorry for yourself. You want me back and tell me that you need my help. Here we
자, 이제 그러면 제 몸에 대한 객관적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 번 포즈. 오 번 포즈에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광배근에 대한 하부의 발달까지는 또 좋은 편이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보면 펼친 거 대비로 가운데에 뭔가 그 볼륨감이 적어서 아무래도 이 승모근에 대한 발달이 상부부터 이제 중부까지에 대한 발달이 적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이랑 똑같이 등을 펼쳤을 때 아무래도 좀 저는 이 등이 좀 밋밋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조명도 쐈고 약간 다이어트도 좀 안 된 상태긴 하지만 오히려 다이어트가 더 됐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남들보다 더 비어 보인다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포즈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일반적인 이 quarter turn 심사에서 physique에서는 음, 그냥 일반적인 back 포즈가 되겠고, 그 다음에 classic physique에서는 이제 라인업 심사가 되는데, 여기서 제 등에서 좀 부족한 점은 마찬가지로 일단은 승모근이 아무래도 좀 볼록 튀어나온 느낌이 좀 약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등이 더 밋밋해 보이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제가 다시 포즈도 연습을 해야겠네요. 아무래도 등을 좀 많이 못 핀 것 같은데 오히려 후면 삼각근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라인업 자세에서 아무래도 좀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역시 아무래도 운동을 할 때 제가 이제 광배근에 더 많이 활용하는 형태의 운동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 평소에 와이드한 형태를 안 하다가 최근 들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보완을 했다 생각했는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어, 앞으로는 더 몇 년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포즈 보겠습니다.
자, back 포즈의 꽃인 back double biceps죠. 음, 작년에 비해서 그래도 좋아지긴 했지만 결국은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우리가 등을 펼쳤을 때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이 승모근 라인인데, 아무래도 저는 이 바깥쪽과 하부 끝까지 내려오는 광배 라인보다는 결국 여기서도 드러나는 게 승모근이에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훈련에 있어서는 광배근뿐만 아니라 좀 견갑을 많이 접어서 좀 그립 형태를 와이드한 형태로 좀 채워주면 앞으로의 등 장점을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발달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포즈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연결 동작이고, 다시 오 번 포즈를 잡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어, 마찬가지로 등이 좀 밋밋해 보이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중부승모근뿐만 아니라 상부승모근에 대한 이 볼륨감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왼쪽 오른쪽에 대한 살짝의 불균형도 보여요. 왼쪽 승모근이 조금 더 올라가 있고 이제 오른쪽 승모근이 죽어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제 몸의 약간의 불균형에 의해서 어느 정도 눈으로 봤을 때도 차이가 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은 이제 운동 전후로도 확실하게 가동 범위를 많이 개선을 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상부 승모근 운동을 좀 채워줌으로써 오히려 승모 상부와 어깨 그리고 광배에 대한 이 분리감을 조금 더 잡는 데 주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객관적인 몸 리뷰 잘 보셨나요? 물론 이 객관성도 있고 제 몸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주관적인 부분도 있는데, 어, 제가 대회를 뛰면서 어, 많은 항상 고민을 했었어요. 대회를 뛰고 나서 뭐 일 등을 하더라도, 아니면 일 등을 못하고 집에 오더라도, 뭐 입상도 못하고 집에 오더라도 전반적인 제 경쟁력에 있어서는 등과 하체가 좋은 경쟁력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등의 볼륨감이 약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제가 장기적으로 대회를 보고 더 높은 곳을 도전하려고 했을 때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많이 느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 장점, 장점 내에서 이 단점을 보완하고 더욱더 드라마틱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몇 개월 전부터 특히나 중부 승모근에 대한 운동을 많이 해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대회가 지금 한 달 반 정도가 남았는데 그 한 달 반 동안에 다이어트를 잘하고 제가 최대한 보완하려고 했던 부위를 어, 조금 더 무대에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발전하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으로도 찍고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면서 어, 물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 제 개인적인 보디빌더로서의 성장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제가 대회를 준비하거나 그리고 평소에도 몸을 관리하면서 제 목표는 되게 클래식하고 좀 입체적이고 막 물론 크면 좋겠지만 어, 최대한 예뻐 보이는 몸으로서 좀 발전하는 한조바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달 반 동안 열심히 하고 그 기간 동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Never back down with the nine millimeter sound.